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잠언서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잠언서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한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아멘. 지난주에 우리 청년이 한 명이 가정에 있는 사진을 하나 저에게 뚝 보냈어요. 근데 그 사진을 보면서 아, 이게 행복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엄마 아빠가 모여있고 그 가정에 자녀들이 모여서 이렇게 서로 축하해주고 그 서로 웃는 모습들, 이런 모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사진이었는데, 야, 행복은 다른 곳에 있지 않구나. 우리의 마음에 있구나. 우리의 마음의 태도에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오늘 성경에 보면, 오늘 묵상 에세이도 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 에릭 프롬이라는 이 사람이 사랑의 기술에서 한 말이 있어요. 사랑은, 사람은 지속적으로 사랑의 기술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기술을 알려주고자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다름 아니라 가정이라는 것이에요. 그 가정에 모든 것들이 내 마음에 맞지 않습니다. 처음엔 사랑해서 결혼을 하고 결혼해서 살아가는 일 중에 아이 자녀들을 생산해내면서 그 자녀들과 살아가는 모든 과정 속에 보면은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어제 성경 공부하면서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요즘 이 세대에 두 사람이 결혼해서 자녀를 낳는 걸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바보 같아요. 청년들 말로 이야기하면. 왜요? 나의 젊음, 나의 에너지, 나의 시간, 나의 물질, 나의 편안함, 이런 모든 것들이 아이를 출산하는 순간부터 이제 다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에 급급하면서 아이가 그동안 아파야 될 것, 힘들어야 될 것, 괴로워야 될 것, 이걸 알면서 그리고선 그 가정을 이어갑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사랑이라는 것을 딱 결정하고 아이를 출산하고 살아갈 때는 그 사랑이 남녀라는 이 한 부부로부터가 아니라 그 자녀들까지 사랑의 확장이 되어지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사랑의 대상은 여기 있어요. 이제는 남편을 넘어서 자녀들에게. 그런데 어느 날 보면은 아내, 남편은 어느 날 사랑의 대상에서 제외되고 자녀들만 사랑의 대상으로 우린 남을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들도 자녀들도 품어내듯이 부부도 품어내고 가정도 품어낼 때 그 안에서 무엇이 나오냐면은 세상적인 어떤 물질과 가치와 자랑은 사라져도 그 안에서 행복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져요. 오늘 본문 일 절은 그 이야기를 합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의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성경에 말하는 내용을 보면은 마른 떡 한 조각, 이 당시에 때 빵이에요. 마른 빵 하나를 딱 놓고서 그리고 그 한 조각에 겨우 먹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한 가정은 어떤 가정이에요? 잔치집에 아주 많은 것이 풍성해가지고 막 넘치는 가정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이 주목할 때 우리가 주목하는 마른 빵 한 조각, 우리는 여기다 주목하지 않을 거예요. 진수성찬이라고 표현하는 표준 새번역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마른 빵 한 조각을 먹으며 화목하게 지내는 것이 진수성찬을 가득히 차린 집에서 다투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진수성찬이야, 좀 다퉈도 문제없어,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또 주목하는 것도 마른 빵 한 조각에 있는 삶이 아니라 또 진수성찬에 있는 그 삶이 아니라 어떤 상황이라도 바로 그 안에 화목을 이뤄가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모 기업, 여러분이 이야기하면 우리나라 최대의 기업이기 때문에 다 알 겁니다. 딸이 어느 날 저 미국에서 자살을 했어요. 그런데 그 딸의 자산 가치가 몇 천억이었어요. 남아있는 게. 제가 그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아, 돈이 행복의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은 아니구나.
이 딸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그 돈 많은 가정에서 우리 전 세계가 아는 이 기업이 세계를 지배하고 세계 모든 것들을 생산해내고 어디 가도 이 기업은 다 알지만 이 가정 내에서 자기의 딸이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까지 이 가정이 화목하지 않구나. 제가 이걸 깨달았거든요. 정말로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무엇을 바라봐야 될까요? 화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성경에 보면은 제가 진수성찬 이렇게 번역했단 말이에요. 제육이 가득한 집 이렇게 번역했어요. 근데 이것을 뭐라고 또 번역하냐면요, 여러 신학자들이 말할 때 이게 화목제라는 거예요. 그럼 다시 말해 보십시오. 진정한 화목제가 어디 있습니까? 내가 화목제를 드릴 만큼 아무것도 별것도 없어도 하나님을 향해 진정한 마음을 가지고 빵 한 조각에서 감사하며 빵 한 조각에 기뻐하며 주님이 내게 주신 의미를 가지고 나아가면은 비록 지금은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지칠지라도 그 안에 주시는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가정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또 일 절에 보면 이들이 왜 이런 다툼을 가졌는지 또 볼 수 있는 대목이 있는데요. 성경의 이 절에 보면 슬기로운 종하고 그리고 형제들 중에 있는 모습 가운데 여러분, 슬기로운 종은 유업에서 배제되어요. 그런데 이 형제들 가운데 이 어떤 다툼이 일어났을 때 이 슬기로운 종이 그 유업, 다시 말하면 재산을 물려받을 수 있었던 것은 다름 아니라 이 어떤 다툼이 일어나는 그 중심에 보면 물질적 요소가 참 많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럼 이 슬기롭지 못한, 슬기로운 종과 슬기롭지 못하고 부끄러운 짓을 하는 이 형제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성경의 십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여러분, 이 아들은 게으른 아들이에요. 주인에게, 아버지에게 이 어떤 모습을 볼 때 게으르냐 게으르지 않느냐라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삶에도 게으름과 게으르지 않는 삶 속에 어떤 평가를 주어진다고 이야기한다면 우리의 신앙적 하나님 아버지 앞에 종된 신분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아바 아버지를 부를 수 있는 은혜를 소유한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우리는 또 부지런히 믿음 안에 살아야 될 것입니다. 가정이란 주제로 오늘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이 번역하는 제가 또 새로운 해석 가운데 나아가는 이 말씀 가운데 우리는 삼 절을 또 주목하길 원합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가정마다 다 고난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돈 있는 가정도 고난이 있고, 그리고 돈이 없는 가정도 그러고, 그리고 모든 가정 가정마다 감춰진 어떤 어려움들이, 문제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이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이 있는 사람을 성경의 잠언서로 해석한다면은 지혜로운 자란 말이에요. 지혜로운 자에게 어떤 고난이 주어진 거, 너 시험을 당해 범죄치 말고 너 열심을 다해 봉사해라, 주를 찾아라, 뭐 주 앞에 나아라, 이런 여러 찬양의 가사들 앞에서 나온 것처럼 어떤 고난을 만날 때 우리가 판단하는 것은 뭘까요? 하나님이 이 고난을 아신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 고난을 의미 없게 우리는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당장에 보면은 가정 내 고난이라는 것이 그게 참 희한해요. 세상에서 당하는 고난과 가정 내에서 당하는 고난은 확연하게 달라요. 그러니까 옛날에 예수 믿지 않는 이 한국 땅의 속담 중에 가화만사성이란 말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은 신앙인들로서 가정에 당하고 있는 이 어려움을 그냥 어려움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단련하시는구나. 이 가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어려움을 주심을 통해서 나에게 어떤 신앙적 요구가 있지 않은가라는 믿음의 질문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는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을 통하여 이런 말씀을 기억하고 있어요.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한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이 아픔, 나의 고통, 나의 문제, 이 가정사에 있는 이 문제들, 여러분 그냥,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상황 속에서 받아들이면 참 어떨 때는 참 힘들고 괴로워서 삶이라는 삶의 의미조차도 막 송두리째 흔들릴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 이런 질문들이 겉으로 보면 화목하고 좋아 보이는 가정에도 이런 질문들이 있더라고요. 문제는 어디 있을까요? 이런 문제와 어려움들을 해석해 나가는 방법이더라는 거죠. 은과 금을 재련하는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의미를 주셨을까? 제가 예전에 한번 설교 중에 이야기했죠. 결혼식에도 얘기를 했는데 한 가정에 대단한 목사님이 어, 나, 나타나기까지 보니까 아내는 죽을 힘을 다해서 수유리로 맨날 가면서 오늘은 죽으리라, 오늘은 죽으리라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며 썼던 그 일기장이 그 남편의 눈에 발견되어지고 이재철이라는 우리 한국의 대단한 목사님이 탄생하게 되잖아요. 우리의 삶에 죽으리라 죽으리라 하는 시점이 어쩌면 우리에게 오늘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시간 속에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시는구나. 그러면 재련하기 위해서 풀무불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내가 태워야 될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불순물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불순물, 내 마음의 불순물, 내 마음의 무지함, 내 마음속의 감정의 요소들, 이 모든 것들을 태우지 않으면 이것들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시죠. 사 절을 보면은 그렇지 않은 가정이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이런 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에 귀를 기울이냐라는 거죠. 악한 자는 사악한 입술을, 그리고 거짓말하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니라. 듣는다라는 것은 집중해 듣는 모습을 표현하는 것이고요. 사악한 입술이라는 것은 그 사악한 입술에 귀를 기울인다는 것은 불행한 말, 멸망시키는 말에 귀를 기울인다는 거예요. 이 땅의 것은 결국 우리를 죽이는 것이 목적이에요. 사단이 이 땅에 온 것은 우리를 멸망시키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끊어내기 위함입니다. 끊임없이 이런 일들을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곳은 바로 가정이라는 곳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가장 흔들 수 있는 요소, 흔들 수 있는 곳, 여러분 아주 쉽게 흔들어서 무너뜨릴 수 있는 곳은 바로 가정이라는 인생의 가장 최전방이에요. 이곳에서 우리가 해낼 것은 무엇에 집중해야 될까요? 날마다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지칠 때마다 그리스도 앞에 더 나와 주를 찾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가정 속에 우리가 또 한번 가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또 해석할 오 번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가정을 보면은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치 못하니라. 가정의 마음 심보를 온전하게 쓰지 못하는 뉴스들을 점점 봅니다. 아비 엄마가 자기 자식이 보는 앞에서 사람들을 때리고, 그리고 아이 둘이 싸웠더니 잘못된 싸움이라고 야단치기보다는 저기 앞에 오는 아버지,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오는 아버지를 다짜고짜 두들겨 패는 이런 뉴스들을 우리는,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발견하게 돼요. 세상 속에 아이가 보는 앞에서 온몸이 피투성이 만신창이가 되기까지 두들겨 패는 이런 마음들, 저 사람은 삐리삐리 아빠야 이러면서 괴롭히는 이런 이 시대 속에, 여러분, 이 마음심보를 바로 쓰지 못하는 가정에서 마음심보를 바르게 쓰는 아이가 나타날 수도 없고요. 성장해서 이 시대, 이 나라 가운데 어떤 아이로 성장될지 심히 걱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심보는 결국 하나님 앞에 당연하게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먼저 살피는 믿음의 성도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육 절에 말한 것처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 되고 아비는 자식의 영화가 되어지는 가정 내 모든 사람들이 서로 복이 되어지는 축복의 가정, 은혜의 가정, 생명의 가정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십 절에 보면 지혜로운 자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칠 절을 보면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하는 자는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미련한 자라는 말은 몰상식한 자를 표현하는 것이고요. 존귀한 자라는 것은 귀한 자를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공동번역은 이렇게 번역해요. 미련한 사람에게서 어찌 좋은 말이 나오며 점잖은 이에게서 어찌 거짓말, 거짓말이 나오랴. 여러분, 그 사람의 말을 보면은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내뱉는 말들을 잘 보십시오. 그 안에 나의 모습이 나옵니다. 나의 말투, 나의 말의 감정 요소, 나의 언어적 요소, 여러분 이것들을 깊이 살펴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팔 절이 이어지죠. 팔 절은 꼭 비꼬는 처럼, 비꼬는 것처럼 들려져요. 뇌물을 쓰는 사람의 눈에는 뇌물이 요술방망이처럼 보인다. 어디에서든 안 되는 일이 없다. 여러분, 요술방망이라고 이야기해요. 뇌물을 쓰면 다 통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인들이 이 뇌물을 쓰나 봅니다. 그러나 우리는 뇌물을 쓰는 자가 아니에요. 여기에 뇌물이라고 표현된 이 부분을 또 어떤 성경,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공동번역이었는지 표준새번역이었는지 보다 보니까 이, 아, 메시지 성경에는 이 뇌물을 선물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더라고요. 우리가 번역하는 것은 뇌물이 아니라 선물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선물로 선물하는 곳에 모든 것들이 요술방망이 돼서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안정적으로 하고 서로의 관계성이 형성되어지는 이런 모습이 돼야 될 것입니다. 구절은 말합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한다. 덮다라는 것은 용서해 준다는 거예요. 용서해 줄 때 어떤 일이 나타난다고요? 사랑이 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간할 때는 그곳에 도리어 친한 벗을 이간하는 곳에는 도리어 문제만 발생할 뿐입니다. 징계에 대한 이야기도 합니다. 백 대를 때려도 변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한마디 말에 변화하는 사람이 있어요. 십 절은 말합니다. 그래서 말 한마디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 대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그래서 메시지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해요. 미련한 사람의 머리를 쥐어박는 것보다 분별 있는 사람을 조용히 꾸짖는 것이 더 효과가 있다. 저는요, 이것을 받는 자의 입장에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매 백 대 맞고도 변하지 않는 성도가 아니라 한마디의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울림이 되어지고 그리고 마음의 울림이 되어져서 삶을 실천하고 변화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이 내 가슴과 삶 속에 귀 있는 자는 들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쉼없이 외쳤던, 내가 언제부터 그 이야기를 한 줄 아냐라고 말씀하시는 이 성경의 말씀들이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신앙이 되길 축복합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은 악한 자와 잔인한 자에 대한 이야기예요. 먼저 악한 자를 보면 악한 자는 반역하기만 힘쓴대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자일까요? 악한 자일까요? 선한 자일까요? 성경은 악한 자를 반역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반역이라는 것은 불순종한다, 항거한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대해서 반역한다라는 이 말은 하나님이 쉼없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말씀에 대해서 항거하고 순종하기를 힘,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지 아니하는 것을 힘쓴다라는 거예요. 힘쓴다라는 것은 찾아 헤맨다는 것이, 엄청 노력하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나의 삶 속에 찾아오셨어요. 은밀하게 찾아오시고 또 공개적으로도 찾아오시고 예배 중에도 찾아오시고 찬송을 부르는 중에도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들을 듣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보내는 것은 뭘까요? 여러분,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는다. 여러분, 잔인한 사자, 사자라는 것은 뭘까요? 그냥 으르렁거리는 사자가 아닙니다. 여기서 사자라는 것은 사신 또는 전령 또는 하나님의 천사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아무리 말해도 듣지 않으면, 경고를 해도 듣지 않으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느 날 갑자기 확 하고 매를 대지 되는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징계를 행하실 때는 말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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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다가 그 다음에 징계를 행하셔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돌이키며 들을 수 있는 귀가 필요합니다. 그럼 미련한 자는 그럼 어떨까? 자, 오늘 미련하게 행하는 미련한 자, 말이 좀 이상하죠? 오늘 본문에 보면은 십이 절에 미련하게 행하는 미련한 자 이렇게 말해요. 이거는 단순하게 바보스럽고 엉뚱하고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 여기서 미련하게 행하는 미련한 자는 잔인성, 폭력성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폭력성을 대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만나지 않기를 바래. 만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 근데 앞절과 이 한번 연결해 보면요, 혹시 이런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져요. 네가 들어도 알려도 말해도 듣지 않으니까는 내가 결국 너에게 사자를 보내는 거야. 그 사자가 정말로 미련한 중에 미련한 자, 잔인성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다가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사자는 그 미련한 이 미련한 잔인성과 폭력성을 가지고 다가오는 이것은 새끼 곰을 빼앗긴 당시에 때 이 흑곰처럼 발생하는 이 엄청나게 이 미터가 넘는다 그러더라고요. 이 엄청난 이 곰이 찾아오는 것처럼 무시무시하게 우리의 삶을 찢어놓으면서 흔들게 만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다시 이야기지만 반역만 힘쓰는 자가 아니라 오늘도 귀 기울이며 주께서 내게 뭐라 말씀하시는가, 여러분 이 마음을 가지고 들을 길을 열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